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샹달프 라즈베리잼 284g. 달콤한 라즈베리의 풍미가 가득. 신선한 과일의 맛을 그대로 담아 부드럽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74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샹달프 블랙체리잼 2개. 풍성한 블랙체리의 달콤함을 즐겨보세요. 13,300원으로 샹달프잼 특유의 깊은 풍미를 부담 없이 만나보세요. 빵이나 디저트에 곁들이면 환상의 조화. 3위입니다. 상큼한 블루베리 풍미 가득. 샹달프 블루베리잼 284g 한 병이 7,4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빵이나 간식에 곁들이면 더욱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샹달프 금귤잼 284g 한 병으로 상큼한 행복을 만나보세요. 달콤 쌉쌀한 금귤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 기분 좋은 하루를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7,480원의 샹달프잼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샹달프 딸기잼, 싱그러운 딸기 풍미 가득 5,820원에 만나보세요. 170g 한 병으로 달콤한 행복을 맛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